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설명 동영상입니다. 설명 다 들으시면 읽기 동영상으로 넘어가서 30번 내지 50번 읽으시는 거죠. 그러고 나면 한국말로 요약을 해놓고 줄줄줄 나올 수 있도록 예, 요거까지 세 단계를 꼭 거치셔야 합니다. 볼게요. Welcome to 뭐뭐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나의 집으로 오신 걸 환영, 우리 집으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가 되죠. Welcome to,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Welcome to Korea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뭐뭐로, to는 뒤에 거로 오신 걸 환영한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환영해 주니까 고마운 거죠. Oh, the sunflower. 태양 꽃이니까는 해바라기죠. 해바라기 사진이 아름답다. 사진 예쁘네 라고 한 거죠. Did you take it? 너 그것을 찍었니? Take a picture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너는 그것을, 그것은 뭘 가리켜요? Sunflower picture를 가리키죠. 해바라기 사진 너가 찍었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Actually, 사실상 나는 그것을 찍은 게 아니라 painted, 그렸다라는 거죠. 사진이 아니라 알고 보니 그림이었어요. 요즘 그림은 너무 잘 그려서 사진하고 혼동되는 게 되게 많죠. 네. 사전에는 아마 actually로 나와 있을 텐데 실제 발음은 actually, actually, 사실상, 사실은 actually, actually 이렇게 되고요. Painted it 하지 않고 painted it, painted, painted it 이렇게 돼요. Painted 여기 이제 스타카토 있어요. Painted it인데 이게 이제 튀지가 않아요. 트 발음이. 그래서 painted에서 painted, painted it 이렇게 되죠. I painted it, painted it, painted it, painted it, painted it, painted it. 예, 따라서 연습 많이 하시고요. Painted it. 혹은 이제 빨리 하면 paint it, paint it까지 가는데 우리는 그렇게 빨리 못하니까 painted it 정도로만. 그렇다고 painted 하지 않아요. Painted it, painted it 이렇게 돼요. 내가 그것을 그렸어가 됩니다. 와우, 놀라는 거죠. It looks like, look like는 like에서 좋아하다 아니죠. look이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like는 전치사예요. 뭐뭐처럼, 뒤에 것처럼이죠. 그것은 사진처럼 보인다. look은 뭐뭐처럼 보이다, 보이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보다가 아니라 look like 하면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처럼 보이다가 돼요. Photo는 사진이죠. Photo에서 photo까지 약화돼요. Photo, photo, photo. 빨리 하면 photo까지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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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oto. PH가 F 발음 나죠. Photo, photo. It looks like a photo 이렇게 돼요. 이거 발음 어려워요. It looks, it looks 아니고 it looks 여기 스타카토 있어요. 그래서 it looks 아니고 it looks like a photo 이렇게 돼요. It looks like a ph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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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looks like a photo.
It looks like a photo. It looks like a photo. It looks like a photo. It looks like a photo. It looks like a photo. 예, 여기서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6번 하세요. 제가 봤을 때 6번 안 하시고 한두 번씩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늘어요, 여러분. 적어도 6번은 꼭 하세요. 네, 그래서 1분 정도 투자하셔야지 그래도 내일 아침 기억 안 나요, 여러분. 6번 정도 하셔야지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익혀갑니다. 한두 번 갖고 안 됩니다. It looks like a photo. 이렇게 되죠. You are really are죠. You are의 줄임말이죠. Are good at이에요. Be good at 하면 뭐뭐에 능하다, 뭐뭐를 잘하다라는 거예요. Painting, painting 하면은 그림 그리기, 그리기죠. Painting, 페인트 칠하기도 됩니다. 여기서는 보통 그리다가 되죠. 그래서 painting, painting, painting에서 painting 약화돼요. Painting, painting. 빨리 하면 painting까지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빨리 못해요. 우리는 아직은 초급입니다. 그래서 you are really good at painting. 너는 정말로 그림 그리기에 능하구나. 정말 그림 잘 그리는구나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Thanks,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의 줄임말 thanks입니다. I wanna be a painter. Wanna, wanna, want, want to 하지 않고 want to 하지 않고 want to 하지 않고 wanna, wanna. 예, 아예 단어가 wanna라는 단어도 있다고 했죠. 뭐뭐 하기를 원하다. be는 여기서 되다, become의 뜻이죠. Painter, painter에서 painter 약화돼요. 예, painter, painter. Like 뭐뭐처럼, 뭐뭐와 같은, 뒤에 것처럼이죠. Van Gogh, 반 고흐죠. 예, Van Gogh, Van Gogh. Someday 어느 날엔가는, 언젠가는 나는 Van Gogh처럼 painter, 예, 화가가 되기를 원한다가 되죠. be가 되다라는 뜻. Someday는요, 어느 날엔가, 어느 날이에요. 어느 날. 영어의 어느 날은 두 가지가 있어요. Someday가 있고 one day가 있어요. One day는 과거의 어느 날이고요. Someday는 미래의 어느 날이죠. 어느 날엔간 나는 어느 날엔간 날아다니는 택시를 볼 거다. 뭐 이럴 때는 someday죠. 어느 날엔간. 어느 날 나는 뭐 길거리에 버려진 뭐 고양이를 보았다 할 때는 one day. 보았다. 과거잖아요. One day. One day는 과거의 어느 날, someday는 미래의 어느 날. Someday 이거 한 단어로 썼는데 두 단어로 써도 됩니다. Someday 두 단어로 써도 돼요. Van Gogh, Van Gogh 이렇게 되죠. Like는 뒤에 것처럼, Van Gogh처럼 painter 뭐죠? 화가가 될 거다. 되기를 원한다. I believe 나는 믿는다. 여기 이제 that 생략돼 있어요. 뭐뭐라는 것을 뭐뭐라고 믿는다 하죠. Believe you will 너가 할 거라고. Will 때문에 생략된 건요. 이거요. Be a painter like Van Gogh someday. 이거 똑같으니까 요만큼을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예요. 너가 언젠가는 어느 날엔간 Van Gogh처럼 화가가 될 거다 라고 that 라고 나는 믿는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어요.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할 때 이 뒤에 게 명사절이 돼서 believe의 목적어가 되거든요. 그래서 목적어는 명사밖에 안 되죠. 그래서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 생략한 거예요. I believe that you will 하던 말이 되지만 귀찮으니까 많이 많이 생략합니다. 그래서 I believe you will, will, will 이렇게 되죠. 그래서 뒤에 건 똑같으니까 will까지는 끊어줍니다. 그래서 will 다음에 생략할 수 있다. I believe you will. 너가 그렇게 할 거라고 나는 믿어가 되는 거죠. 네, 친구가 믿어주니까 정말 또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죠. 예. 그래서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읽기 파일을 건너가세요. 신나게 30번 내지 50번 바를 정자 쓰시면서 읽는 거예요. 예, 읽고 나서 한국말로 요약해놓고 줄줄 나오면은 요거는 완성한 거예요. 그리고 줄줄 안 나오면 다섯 번 더 읽으세요. 다섯 번. 한 번 클릭하면 네다섯 번 되죠. 더 읽고 나서는 줄줄줄 나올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